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동래중앙교회 소년부, 유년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날씨가 쌀쌀하기도 했다가 또 아닌 듯 했다가 좀 변덕스러워요. 감기 조심하세요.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한번 계단 박수라는 게 있어요. 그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교회 온 지가 너무 오래된 친구들, 우리 교회 비전센터가 몇 층까지 있죠? 네, 6층까지 있어요. 옥상 빼고 6층. 자, 그래서 1층부터 우리 6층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박수. 1층은 한 번만 치면 되고, 2층은 그러면? 그렇죠. 6층까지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박수 준비 시작. 와, 6층 도착. 이번에는 5, 4, 3, 2, 1 걸어서 내려갈 거예요. 자, 내려갑니다. 출발. 3, 2, 1. 와, 1층 도착했습니다. 자, 잘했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쫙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오겠습니다. 자, 준비, 출발.
내려갑니다. 4층, 3층, 2층, 1층! 잘했습니다. 자, 비전센터로 4층으로 오세요. 자, 11월 둘째 주일 첫 번째 찬양은 계속해서 믿음의 모험을 해나가는 겁니다. 지금도 사실 신앙 지키기가 너무 어렵고 힘들어요. 우리 친구들 믿음 잘 지키고 있나요? 선생님과 함께 믿음의 모험 출발!
어지럽고 어두운 세상 답답해 살아야 한다. 마귀는 날 유혹해 또 날 공격해 넘어뜨리려 해. 화려하고 멋진 세상 욕심 따라 잘나지만 그럴 수는 없죠. 우린 주님의 택하신 백성 되었으니 떠나자 믿음의 모험 말씀 따라 달려가자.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시니 세상에 두려워할 것 없다. 떠나자 믿음의 모험 기도하며 헤쳐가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달려가리라. 어지럽고 어두운 세상 답답해 살아야 해도 우리는 날 유혹해 또 날 공격해 넘어뜨리려 해. 화려하고 멋진 세상 욕심 따라 살다지만 그럴 수는 없죠. 우린 주님의 택하신 백성 되었으니 출발! 떠나자 믿음의 모험 말씀 따라 달려가자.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시니 세상에 두려워할 것 없다. 떠나자 믿음의 모험 기도하며 헤쳐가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달려가리라.
달려 달려! 네, 믿음을 잘 지키려면 내 생각으로, 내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 따라 우리가 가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찬양합시다.
여호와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아닌 주의 뜻 따르리. 어제도 날 지켜주셨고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고 내일도 나의 길을 열어 주시리. 주의 뜻 따르리다. 여호와의 말씀 따라 주의 뜻 따르리다. 여호와의 말씀 따라.
한 번 더.
여호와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아닌 주의 뜻 따르리. 어제도 날 지켜주셨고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고 내일도 나의 길을 열어 주시리. 주의 뜻 따르리다. 여호와의 말씀 따라 주의 뜻 따르리다. 여호와의 말씀 따라 주의 뜻 따르리다.
주의 뜻.
여호와의 말씀 따라 주의 뜻 따르리다. 여호와의 말씀 따라.
Yes. 와, 하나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고 있죠. 그래서 말씀을 실천하고 적용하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쑥쑥 자라갑시다. He's changing me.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내리지만 나 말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예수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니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You know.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주님 아니에요. 맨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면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He changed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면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네. 와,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났을 때 얼마나 더 멋지게 변해 있을까, 자랐을까 궁금하고 기대가 돼요. 그래서 우리 멋진 믿음의 사람, 또 다윗 있죠. 다윗처럼 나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다윗처럼 또 하나님 사랑 나누겠습니다. 우리 다윗처럼 찬양 불러요.
나 오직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싶어요. 나 오직 하나님께 사랑이 되고 싶어요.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처럼 아름다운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처럼 내 마음 하나님께 사랑으로 가득 채워 하나님의 기쁨으로 영원히 살기 원해요. 나 오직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싶어요. 나 오직 하나님께 사랑이 되고 싶어요.
다시 하나님을 사랑해요. 다윗처럼 마음 다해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처럼 내 마음 하나님께 사랑으로 가득 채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원히 살기 원해요.
아멘. 네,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내 안에서 지금 넘쳐 넘쳐 넘쳐서 친구에게로 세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찬양하겠습니다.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이 있기에 그 사랑 나눠주기 원해요. 내 안에 풍성한 은혜 있기에 그 사랑 나눠주기 원해요. 손을 뻗어보아요. 마음을 열어보아요. 하나님의 귀한 선물 여기 있어요. 받은 사랑 나눌 때, 받은 은혜 나눌 때 더 큰 기쁨 생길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이 있기에 그 사랑 나눠주기 원해요. 내 안에 풍성한 은혜 있기에 그 사랑 나눠주기 원해요. 손을 뻗어보아요. 마음을 열어보아요. 하나님의 귀한 선물 여기 있어요. 받은 사랑 나눌 때, 받은 은혜 나눌 때 더 큰 기쁨 생길 거예요. 손을 뻗어보아요. 손을 뻗어보아요. 마음을 열어보아요. 하나님의 귀한 선물 여기 있어요. 받은 사랑 나눌 때, 받은 은혜 나눌 때 받은 기쁨 생길 거예요.
와, 오늘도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 찬양 올려드렸죠? 자, 이제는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집중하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게 말씀하시네.
하시네. 아멘 아멘 경청하리. 아멘 아멘 순종하리. 하나님 사랑하리 예배하리. 내 이웃 사랑하리 섬기며 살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배를 통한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해주세요. 지난 한 주간 믿음의 자녀로서 떳떳하지 못한 모습들을 고백합니다. 잘못한 모든 행동과 생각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변화되기를 힘쓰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생활이 변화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늘 앞장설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사랑으로 헌신하는 선생님들에게도 은혜로 함께하여 주세요. 이제 올해가 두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하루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 마음껏 찬양하고 자유롭게 믿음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예배의 순서를 주관하여 주시고 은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2020년이 훌쩍 지나가고 있죠. 코로나19로 인해서 바뀐 게 너무 많아요. 이 아름다운 가을에 야외 학습하러 우리가 밖으로 나갔었는데 지금은 그것도 자제해야 되고 또 우리가 안전한 시기가 오면 다시 행사를 하도록 할게요.
이름 한번 불러봅시다. 김주아, 마준혁, 임윤영, 최재민, 한나예. 어때요? 자기 이름 들은 친구들은 크게 대답했어요? 요새 교회 현장 예배 나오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다음에 또 누구 이름이 불릴지 모르니까 잘 듣고 있으세요. 오늘 본문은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11절까지예요. 여러분 성경책 381, 382쪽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달달 말씀 먼저 읽읍시다. 세살의 종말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마음을 깨끗이 하고 침착하십시오. 그리고 정신을 차려 기도하십시오. 무엇보다도 서로를 깊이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를 덮어줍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8절 말씀. 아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한 번 더 읽을까요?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마음을 깨끗이 하고 침착하십시오. 그리고 정신을 차려 기도하십시오. 무엇보다 서로를 깊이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를 덮어줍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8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성경 본문 읽읍시다. 4장 7절부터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마음을 깨끗이 하고 침착하십시오. 그리고 정신을 차려 기도하십시오. 무엇보다도 서로를 깊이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를 덮어줍니다. 불평하지 말고 서로 대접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의 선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한 각자에게 특별한 다른 선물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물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착한 종처럼 남을 돕는 일에 사용하십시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봉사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남을 도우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기 바랍니다. 그분에게 영광과 능력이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제목 다 같이 읽어볼까요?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따뜻하게 대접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손해본 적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런 경험이 있는지 궁금해요. 자, 한번 생각해보고 각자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는 주일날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늦잠을 잘 수 없죠. 그리고 또 주일이 끼어 있어서 여행을 마음껏 가기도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마음이 편하지 않으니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유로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유로운데 우리는 약간 그 사람들에 비해서 뭔가 손해보는 느낌 같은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단지 손해보는 것을 넘어서서 큰 고통을 겪어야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 한번 들어봅시다. 성경책이 쓰여진 이 시대에 관해 우리가 좀 알아야 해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르지요. 로마인들은 자기들이 침략한 나라에서 그 백성들이 로마 황제를 떠받들고 숭배하게 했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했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이죠. 로마 사람들이 자기네가 시키는 것을 거부하고 교회에 모여서 예수님 찬양하고 경배하니까 로마 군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끌고 가서 괴롭히고 온갖 핍박을 다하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런 시대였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이유만으로 사형을 당하는 사람도 있고 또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그러한 고통이 따르니까 견디다 못한 성도들은요, 이제 여러 지역으로 이렇게 막 흩어져요. 본도, 갈라디아, 아시아 등등 여러 곳으로 흩어졌는데요. 흩어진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이제 편지를 써서 위로했어요. 그들이 용기를 잃지 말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도록 격려하는 편지였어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려는 성도들은 불빛도 없는 컴컴한 곳에 모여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고난을 받을수록 기도하면서 더욱 뜨겁게 사랑하라고 베드로는 얘기했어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이유로 고난을 당하는 것은 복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고난당하는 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그날에 여러분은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라고 하며 그분들을 격려했어요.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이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 말씀만 전하고 또 봉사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남을 도우라고 베드로는 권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십시오 하고 말씀하십니다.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가족이든지 믿음의 친구든지 그 누구든지 우리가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유년부, 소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에 야고보 사도가 하신 말씀 기억나지요? 실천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힘든 일이 생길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요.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